고생했네.
쥐.
어, 아니 자기 오늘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 그래서 매생이국 끓이려고.
응. 잘했어. 안 그래도 배고팠어.
응. 아, 그래? 그럼 얼른 씻고 와. 그동안 끓여놓고 있을게.
늦은 시간인데도 남편 올 때까지 기다린 걸 보니 신혼은 신혼이죠. 그래서 더 아쉽답니다. 서로가 밤낮이 바뀌었으니 얼굴 보기가 영 힘드네요.
아무래도 음, 저하고 좀 생활 패턴이 안 맞다 보니까 저는 좀 피곤한 적이 많죠.
어, 맛있는 냄새 나는데?
아, 그래?
야심한 밤에 매생이국을 끓여주는 정성이라니 피로가 싹 풀리겠는데요.
뭐야 이게? 무엇이여?
멋이야. 맛있겠지?
아, 맛있겠네. 어, 냄새는 좋아. 아주 좋아.
그래?
음.
어때?
맛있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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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도 맞는데?
맛있어? 응. 이제 자기 간은 어느 정도 알고 있지.
음.
그래도 엄마가 그 혼자 일하시다가 자기가 이렇게 옆에서 같이 있으니까 되게 든든하시고 좋으신가 봐.
아, 그건 내가 느끼는 게 있어. 어머니 원래 나 이제 오기 전에는 혼자 가게 문 열고 또 닫고 나올 때 되게 무섭대.
응, 응.
이제 내가 있으니까 어. 뭐 아주 그냥 편하시지. 응.
음,
응. 그리고 딱 바로 또 어머니 집 앞까지 내가 딱 우리 집에 오는 딱 코스잖아.
음, 맞아. 나도 그래서 되게 마음이 많이 놓여.
그래.
사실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이게 장모님이랑 같이 일한다는 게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. 아무리 편하게 해준다고 해도 불편한 사이잖아요. 우리가 생활 패턴이 조금 안 맞아서 서운한 부분이 있어도 아, 그래도 우리 엄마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내가 더 잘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
이제 얼마 남았지? 결혼?
결혼?
응.
우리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.
한, 한 삼 주, 삼 주도 안 남았지?
음, 실감나?
뭐 아예 실감이 안 나네. 사실 나는.
그래.
그냥, 어, 아직은 그냥 힘든 거야. 어.
음, 우리 진짜 결혼식 끝나면 한 이, 삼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자. 진짜로.
무조건 쉬어야 돼.
음.
응. 그래야지 좀 충전 좀 하고 시작해야지. 아, 지금 너무 힘들어.
같이 잘 수 있는 거예요?
일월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어 준비할 게 많은 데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니 정신없는 요즘입니다.
나 오늘 잔다.
응.
적당히 하고 와.
응, 들어가.
음.
아내는 먼저 잠자리에 드는데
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.
리나 씨는 이 밤에도 노래 삼매경이네요.
욕하지 마라. 욕하지 마라. 아빠의 인생. 아, 부럽다.
어느 부분에서 감정을 넣어서 바이브레이션을 어떻게 또 넣는지, 예, 어떻게 또 꺾고 들어가는지, 예, 이런 거. 예. 그런, 그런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면 도움이 되더라고요.